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PLUS 시작합니다. 동대문구가 극한 강우에 대비해 주민 사전대피 훈련을 시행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자매도시 삼십오 주년 기념식을 위해 미국 시애틀 시청을 방문했습니다. 횡성군이 이천이십사 년 제이 회 공직자 정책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보령시 가족센터가 개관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나섰습니다. 여수시 해양레저 스포츠 체험 프로그램이 무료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함평에 둥지를 튼 청년기업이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투자를 받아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개발한 자율주행 농기계가 빠르게 보급되는 등 아시아 농기계 시장 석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함평군과 업무 협약을 통해 긴트라는 청년 기업이 동함평 산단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널따란 부지에 마련된 시연장에선 사람이 타지 않은 트랙터와 이양기가 스스로 작업을 합니다. 이 기업이 개발한 자율주행 농기계 키트는 오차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알티케이 지피에스를 쓰기 때문에 센티미터급으로 저희가 정밀 측위를 할 수 있어서 센티미터급의 제어를 수행할 수가 있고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떤 농기계든 키트만 부착하면 자율주행이 가능해 농부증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출시 일 년여 만에 키트가 천이백여 개 농가에 보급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삼십억 원이던 매출액이 지난해에는 칠십칠억 원으로 배 이상 늘었습니다. 긴트는 중고 농기계 온오프라인 마켓을 운영해 중고 시장을 활성화하면서 자율주행 운반 차량과 방제용 차량 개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려고 오늘 제도 개선 방안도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이 같은 성공의 뒤에는 농림축산식품부가 두 차례 투자한 사십억 원의 정책펀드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 농림부는 청년 초기 기업 육성을 위해 성장 단계별 펀드 신설은 물론 규모 확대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청년 기업들이 저희가 이제 운용하는 펀드를 투자받아서 이렇게 성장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농식품부에서 더욱 제도 개선을 해서 청년 기업들이 좀 그 단계별로 성장을 해 나갈 수 있도록.
농림축산식품부의 펀드 투자에 힘입어 성공의 발판을 마련한 청년기업 긴트. 농기계 분야에서 가장 성장세가 큰 아시아 시장에서 인도를 제치고 정상에 오르겠다는 야심찬 도전에 나섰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동대문구가 기습적인 극한 강우에 대비해 주민 사전대피 훈련을 시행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기습적인 극한 강우에 대비해 재난 상황 발생 시 구청 직원들이 주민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킬 수 있도록 실전 상황처럼 진행됐습니다. 구는 십오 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극한 강우 발생으로 동대문구 제기동 저지대의 지하주택 침수 예보와 이 단계 비상근무가 발령된 상황을 가정하고 주민대피 지원과 통합지원본부 설치, 이재민 구호활동, 응급의료활동 등을 진행했습니다. 사전대피 훈련은 극한 강우 상황 발생, 통합지원본부 설치, 주민 사전대피 실시, 지하주택 배수 지원, 언론 브리핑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구는 이번 훈련을 통해 직원들의 재난 대응 능력이 향상되길 바란다고 전하고 자연재해로부터 안전한 도시 동대문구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랑구가 구의 두 번째 교육지원센터인 제이방정환 교육지원센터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제이센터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상봉동에 개관한 제일방정환 교육지원센터에 이어 중랑구 교육의 허브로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이센터가 건립되면 중랑구는 서울시 자치구 중 유일하게 교육지원센터 두 곳을 직영으로 운영하게 됩니다.
같이 방정환 센터를 찾아주셔서 중랑 교육이 발전하는 큰 그 디딤돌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중랑구가 두 개의 방정환 교육센터를 가짐으로써 우리 교육 발전에 큰 힘을 이제 얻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센터에는 북카페부터 청소년 커뮤니티 공간, 학습실, 다목적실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마포 효도학교 일기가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마포구는 효도학교를 통해 효의 가치와 정신을 계승하고 효 실천 문화를 확산하고자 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마포구 평생학습센터에서 마포 효도학교 일기 개강식이 개최됐습니다. 효도학교는 초고령 사회에 대비하고 시대 흐름에 맞는 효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마포구가 준비한 맞춤형 평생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수강생 삼백여 명이 참석한 이번 개강식에서는 위촉장 수여식과 더불어 가족 상담 전문가인 이호선 교수의 일 회차 강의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강의는 효자 효녀는 부모가 만든다는 주제로 다 함께 효의 의미를 재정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효도학교를 통해 세대 간의 거리를 좁히고 서로 존중하는 문화가 조성되길 바랍니다.
난지 한강공원에 새롭게 문을 연 마포 반려동물 캠핑장이 개장식을 통해 첫 출발을 알렸습니다. 반려견과 가족들이 참석해 장기자랑을 뽐내는 등 행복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오후 상암동 난지한강 공원에서 마포 반려동물 캠핑장의 개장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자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및 관계자들과 팔십여 명의 반려견 동반 가족들도 참여해 다 함께 캠핑장의 첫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기다려 킹 뽑기 사전 행사를 시작으로 개장식에서는 반려동물 사진 공모전 시상, 현판식 등이 진행됐습니다. 또 이날 행사에서는 터그 장난감 만들기, 고질라 대회 등 반려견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가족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새롭게 문을 연 마포 반려동물 캠핑장에서 앞으로 다채로운 추억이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이천이십사 년 통합건강증진사업 성과공유회를 열었습니다. 대구시가 이십칠 일 이천이십사 년 통합건강증진사업 성과공유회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는 열네 개 분야 통합건강증진사업 추진 성과를 공유하고 우수기관에 대한 시상과 직원의 역량 강화를 위해 진행됐습니다. 남구보건소가 이천이십삼 년 대구광역시 통합건강증진사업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고 중구보건소와 북구보건소가 각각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대구광역시장상을 수상했습니다. 대구시와 구군보건소는 시민의 요구를 반영한 분야별 건강생활 실천사업과 만성질환 예방관리를 도모하고 생애 주기별, 지역별 특성에 맞는 다양한 사업을 기획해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자매도시 삼십오 주년 기념식과 경제사절단 교류를 위해 미국 시애틀 시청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대전시와 시애틀시는 자매도시 삼십오 주년을 기념하고 공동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경제, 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실질적인 교류를 더욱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기념식 후에는 대전의 경제사절단과 시애틀의 기업 및 행정 관계자 간의 기업 네트워킹이 이어졌습니다. 이장우 시장은 삼십오 주년을 기념하며 더욱 끈끈한 우정으로 두 도시의 동반 성장과 실질적 교류가 매년 이어지길 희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대전시가 캐나다 캘거리시에 방문해 세계 경제과학 도시연합 유치에 나섰습니다. 이 시장은 댄 맥클린 캘거리 부시장을 만나 도시연합 창립식에 캘거리시를 초청하고 도시연합에서 추진할 경제교류 사업 구체화 발표 등을 제안했습니다. 대전시는 캘거리와 창립식에서 제안할 창업 지원 및 scale-up, 북미 시장 진출 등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관련 기관들과 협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경제, 과학, 산업 등 포괄적 협력 방안을 구축하고 참여 도시가 공동 발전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충주시 홍보맨으로 알려진 김선태 주무관을 초청해 이천이십사 년 제이 회 공직자 정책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제이 회 공직자 정책 아카데미는 유월 십팔일 횡성문화원에서 열렸으며 충주시 홍보맨으로 잘 알려진 충주시청 김선태 주무관을 강사로 초청해 유튜브 성공 사례를 통한 공무원 혁신 마인드 제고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강의에서 김 주무관은 지자체 유튜브 채널 운영 전문가로서 전국 지자체 중 구독자 수 일 위를 달성하게 된 비결과 콘텐츠 제작 과정에서의 시행착오와 고충을 들려줘 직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횡성군 공직자 정책 아카데미는 직원들의 혁신적인 행정수정과 정책 발굴 역량 강화를 위해 운영 중에 있으며 주요 분야별 최상위 권위자를 강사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어르신 치매 예방을 위한 경로당 프로그램 경진대회가 횡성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대회는 보건복지부와 강원특별자치도가 주최하고 강원특별자치도 광역치매센터와 대한노인회 강원특별자치도연합회, 경로당 광역지원센터가 주관했으며 보드게임 즐기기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치매 안심마을 경로당 어르신을 대상으로 보드게임 경진대회가 진행됐습니다. 보드게임은 치매 예방을 위한 인지자극 프로그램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도광역치매센터에서는 치매 조기 발견과 치매 예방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평창군 협의회는 이천이십사 년 국민과 함께하는 평화통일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강연회에는 제이십일 기 평창군 민주평통 자문위원, 지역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북한 이탈 주민 유현주 강사의 북한의 실상과 통일 문제를 주제로 한 강연이 펼쳐졌습니다. 이후 진행된 공감통일 톡 시간에는 통일 퀴즈 맞추기, 통일 사행시 짓기 우수작 시상식 등으로 구성되어 참가자들의 뜨거운 호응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특히 이번 강연에는 평창 노인대학의 프로그램과 연계 실시하여 실버 아카데미 수강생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경식 민주평통 평창군 협의회장은 평창 노인대학 수강생분들과 함께한 이번 강연에는 그 어느 때보다 감회가 새롭다며 올바른 통일의식 고취를 위한 다양한 연계 사업을 발굴하여 적극 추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청주시 오창에서 미국 기업 그린트위드 코리아의 한국 공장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그린트위드 코리아는 향후 한국 공장에서 연간 최대 육십만 개의 고무 오링을 양산해 국내 고객사인 삼성전자 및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안정적으로 납품하고 해외 수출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반도체 제조 장비의 핵심 구성품인 고무 오링은 필수 밀봉 부품으로 반도체 제조 시 사용되는 각종 화학물질과 고온 등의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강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향후 국내 생산을 통해 고품질 오링 제조 원천 기술 확보 및 국산화율 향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허구연 한국야구위원회 총재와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스포츠 마케팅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허구연 케이비오 총재는 일본 홋카이도 에스콘필드 구장 건립을 통한 지역 발전 사례 등 스포츠 마케팅 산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충북의 야구 발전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대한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이미 케이비오는 이천이십이 년에 충북 보은군을 케이비오 야구센터로 선정하고 전국 초중고 대학 선수들은 물론 국가대표와 프로야구 선수들의 훈련을 지원하기로 운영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충북 수산파크에 개장한 충북 아쿠아리움이 개장 한 달 만에 관람객 육만여 명을 달성했습니다.
오월 한 달간 관람객 수의 추이를 보면 평일에는 일간 평균 사백여 명, 공휴일 또는 주말에는 일간 평균 오천여 명 이상이 방문하는 등 휴관일을 제외한 주간 관람 인원수는 일만여 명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북 아쿠아리움 성공의 가장 중요한 척도 중 하나인 다양한 지역과 연령층의 관심 부분에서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인기 비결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사천육백여 마리의 민물고기와 다양한 종류의 쏘가리와 철갑상어 등의 전시, 그리고 무료 관람 및 포토부스 이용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보령시 가족센터가 개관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나섰습니다. 보령시는 총사업비 백오십구억 원을 투입해 지상 사 층, 지하 일 층 규모의 보령시 가족센터를 건설했습니다. 주요 시설로 다함께 돌봄센터, 장난감 도서관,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등이 있습니다. 보령시 가족센터는 보령시민의 안식처가 되어 가족의 사랑이 싹터 행복한 도시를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인구포럼인 국회에 참석해 저출생 극복을 위한 정책 마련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인구포럼인 국회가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국회의원과 지자체, 민간 전문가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저출생 극복을 위해서는 저출생 관련 정책의 주도권과 권한을 지방에 과감히 넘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저출생 극복을 위해 경북도가 만든 천백억 원의 자금을 소개하며 국가도 기존 예산을 저출생 핵심 분야에 집중 투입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올해 저출생과 전쟁을 선포하고 저출생 극복을 위한 백 대 과제를 마련하는 등 속도감 있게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지역 국회의원과 함께하는 정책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지역 현안에 대해 깊이 고민하며 도시 발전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이십일 일 제이십이 대 지역 국회의원 정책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정책 간담회에는 이강덕 포항시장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포항 북구 김정재 의원, 포항 남구울릉 이상휘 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시는 두 국회의원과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한 여러 논의를 했습니다. 먼저 포스텍 의과대학 설립과 이차 전지 후속 사업, 국가 첨단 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및 수소 특화단지 지정, 영일만 횡단대교 조기 건설 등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또 삼 대 지역 필수시설인 추모공원과 그린바이오파크, 에코빌리지 건립에 대한 주민 소통 방안 등을 고심하며 지역 현안 해결에 지혜를 모았습니다. 앞으로 포항시는 지역 국회의원과 소통 협력해 현안을 꼼꼼히 챙길 예정이며 두 의원은 대형 국책사업 추진 등과 관련 지역의 목소리를 중앙부처에 적극 전달해 도시 발전에 힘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포항시의회가 제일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시정에 관한 질문을 했습니다. 다양한 지역 현안에 대한 질문이 나오며 민의를 대변했습니다.
포항시의회는 십구 일 제삼백십오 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를 열고 시정에 관한 질문을 진행했습니다. 가장 먼저 전주형 의원은 우리 지역에서의 삼 일 만세운동과 지역 육이오 호국 현장을 알리고 기억할 수 있는 시책 마련 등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또 워터폴리와 북구청 미디어 파사드 등에 대해 얘기했고 해양 쓰레기 관련 사업 수행 현황을 비롯해 지방 보조사업 단체 선정과 사업 집행에 대한 철저한 관리 감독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이다영 의원은 신재생에너지 전환 관련 계획에 대해 묻고 관광정책에 대해 질의하며 호미곶 마라톤 코스 신설 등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또 새로운 장학제도 발굴, 도심 내 불법 적치물 및 주차 문제 개선안, 대중교통 안전관리 등에 대한 대처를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칠용 의원은 오천읍 악취 저감을 위한 실질적 대책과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 운영 관련 조례 제정을 통한 오천읍민 지원책 마련에 대해 물었습니다. 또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와 전용 산업단지 변경에 대해 이 차 전지 사업 추진 중 발생하는 염처리수 처리에 대해서도 얘기했습니다. 한편 이날 김성조 의원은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제구 대 포항시의회 후반기 의장단 선거가 자율적이고 독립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자유롭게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캠핑장이 큰 인기를 끌고 있죠. 그런데 일부 캠핑장이 이 박 예약과 현금 결제를 강요하는 등 횡포를 부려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정부가 전국을 대상으로 실태 조사를 벌였는데 전남의 유명 캠핑장 네 곳도 적발됐습니다.
온라인에서 평가가 좋고 평점이 높은 전남의 한 유명 캠핑장. 예약을 위해 플랫폼에 접속해보니 사이트별로 최소 이 박이라는 문구가 눈에 띕니다. 사실상 이 박 이상의 예약을 강요하는 것으로 이용자들은 울며 겨자 먹는 심정으로 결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은 일 박 이 일로 주말에 갔다 오는데 이 박 예약이 우선이다 보니까 돈이 좀 아깝더라도 일요일까지 예약을 해서 일요일 일찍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 박 이상 예약은 언제든지 가능하지만 하룻밤만 자는 경우 예약 가능 일자가 매우 제한돼 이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같은 소비자 불만이 잇따르자 정부가 실태조사를 벌여 순천, 고흥, 곡성 등 전남 캠핑장 네 곳을 적발했습니다. 이 캠핑장들은 이 박 우선 예약제를 운영하고 있고 현금 결제 강요는 물론 환불 약관도 제대로 갖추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 입금이 들어와 예약 완료가 되니까 그런 규정 때문에 막 현금 내라가 아니에요. 오신 분들은 오셔갖고 카드로 다 하셔요.
정부는 불공정 약관에 대해 직권조사를 실시하는 한편 일 박 예약 일자 확대와 결제 수단 다양화 등을 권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관련한 소비자 피해를 줄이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대목을 노린 일부 캠핑장들의 횡포에 여름철 휴가에 들뜬 피서객들이 눈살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중심 도시 광주에 에이아이 실무 인재와 강사 양성을 총괄하는 스마트 인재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체계적인 에이아이 융합 인재 양성을 통해 지역 에이아이 기업들의 인력난을 해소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모니터 앞에 앉은 교육생들이 강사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입니다. 삼삼오오 모인 교육생들은 토론을 통해 문제를 해결합니다. 광주 동구의 스마트 인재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교육생들은 에이아이 기술을 배우고 이를 접목해 기업이 요구하는 실무형 에이아이 인재로 한 걸음씩 내딛고 있습니다.
파이썬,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추후에는 자바나 뭐 딥러닝, 그리고 에이아이오티 등 다양한 수업을 듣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스마트 인재원은 인공지능 사관학교 등 에이아이 전문 인력 양성의 허브 역할을 해온 스마트 인재 개발원과 강사 양성과 연구 용역을 수행하는 에이아이 캠퍼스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클라우드, 아이오티 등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은 물론 이를 서비스와 융합하는 교육까지 망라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교육뿐 아니라 친구나 멘토와 토론을 통해 더 나은 방안을 찾아내는 이른바 공유 공감형 인재 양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전 산업 분야에 이제 에이아이라는 기술이 무조건 필수 기술이기 때문에 이런 전 산업 분야 본인의 전공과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을 융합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게 저희의 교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무형 인재 양성에 집중하고 있는 스마트 인재원이 에이아이 중심 도시의 한 축인 인력 문제에 숨통을 틔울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수시 해양레저 스포츠 체험 프로그램이 시민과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무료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체험 종목은 카약, 드래곤보트 등 십여 개로 참여자는 전문 강사에게 안전과 이론, 장비 교육을 받은 후 이용 가능합니다. 프로그램은 웅천 친수공원과 여수세계박람회장, 소호요트 마리나에서 운영합니다. 신청은 체험일 기준으로 일주일 전부터 여수시 홈페이지 오케이 통합 예약으로 예약할 수 있으며 당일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청년 친화적 근무 환경 조성에 앞장서 도내 다섯 개사를 청년동행 일자리 우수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청년동행 일자리 우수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은 대한 에프앤비, 해진 이엔씨, 청룡수산 등입니다. 해당 기업은 향후 이 년간 청년 지원금과 기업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청년 노동자들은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임금 보전, 주택 임차금, 정착지원금, 교통비, 자녀 돌봄 지원금 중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선정서와 선정패를 전달하며 도정은 더 나은 조건의 일자리를 창출해 청년과 기업이 상생할 수 있도록 지원을 지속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 주간의 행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클릭 행사톡톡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영주 시원축제가 경상북도 영주시에서 개최됩니다. 이천이십사 영주 시원축제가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영주시 문정둔치 일원에서 열립니다. 시원축제는 시민들이 하나가 돼서 즐기는 여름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개최되는데요. 시민들의 흥을 책임질 이벤트와 지역 문화예술인 공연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참여 부스와 버스킹 공연 등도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영주시에서 활기찬 축제 즐기시기 바랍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올여름은 예년보다 기온이 높고 강수량도 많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런 날씨엔 불쾌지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영양이 풍부한 음식으로 건강을 잘 챙겨야 하는데요. 특히 옥수수는 비타민 비가 풍부해 무기력증을 이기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지방 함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으로도 꼽히는데요. 하루 십 그램의 식이섬유를 섭취했을 때 내장 지방이 제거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올바른 식습관으로 여름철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